ESTP랑 ENTP 차이도 디테일하게 조져달라는 요청에 따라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공통점은 ETP죠. E 외향과 P 인식, 이 두 요소는 겉으로 티가 가장 잘 나는 선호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요소에 관심이 많고 에너지가 발산하고 활동적인데 동시에 지속적으로 인식하려고 하는 성향이면 당연히 뭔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몰입할 수 있게 되고 또 몰입한다는 건 그만큼 재밌고 즐겁고 호기심이 충족된다는 느낌이죠. 정리하면 자극이 충족되는 이 과정에서 쾌락을 느끼고 또 이 쾌락을 아주 고평가하고 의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즐거운 순간, 그 기분 좋은 공간을 담고 싶어 해서 실제로도 사진으로 남겨놓거나 혹은 그러한 공간을 막 찾아다닌다거나 이러고 싶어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즐거운 시간, 몰입할 수 있는 조건, 행복한 감정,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매우 많이 싫어하게 됩니다. 노잼이거나 산통 깨거나 분위기 흐리거나 이런 것 조금 잘 못 참습니다. T 선호 성향은 상당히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는 성향입니다. 그냥 대충 느낌적으로 알 것 같은 것도 제대로 알고자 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근데 P 선호 성향과 만나게 되면 이게 좀 재밌어지거든요. T는 구체적으로 따져가면서 확실한 근거를 들어가면서 판단을 하는데 P는 J와 비교해서 일상생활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집요함 혹은 어떠한 사고의 목적성 이런 게 덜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TP 유형은 뭔가 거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논리적으로 막 따지는데 또 막상 자기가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나 컨디션이 좋으면 그냥 넘어가기도 합니다. TJ 유형이었으면 논리적 일관성이 어긋나는 경우엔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식으로 나타나는데 TP 유형이라면 문제가 있다는 걸 느꼈을지라도 유연하게 넘어가거나 모른 채 하는 경우도 TJ 유형에 비해서 더 많이 보여집니다. 물론 급발진하게 되면 이제 빠꾸는 둘 다 없습니다. 게다가 외형적인 모습과 만나는 ETP 조합은 대체적으로 자신감 있어 보이고 활력적이고 도전적이고 활동적인 모습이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자신의 어떠한 생각을 표현하는데 거리낌이 좀 없고 그 생각에 대한 근거를 설명할 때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잘 풀어가죠. 그리고 충동적이고 돌발적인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내 입장과 생각도 번복할 수 있지만 그만큼 상대방도 입장과 생각이 번복되더라도 잘 받아주는 편입니다. 다만 텐션이 높거나 다소 비평적인 평가를 하는 그런 과정, 특히 아까처럼 뭔가 몰입해가지고 흥분한 상태일 때는 혹시 화난 건 아니냐, 왜 이렇게 흥분했냐, 이런 말을 듣게 될 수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그냥 내 논리를 막 펴나가고 내 말을 사람들이 들어주고 나는 재밌게 말을 막 하고 있고 이 과정 자체에 몰입한 것뿐이죠.
근데 여기서 S하고 N 차이가 나죠? 인식 기능이에요. 인식하고자 하는 정보의 스타일이 S냐 N이냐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ESTP는 S 선호답게 현실적이고 신속하고 지극히 상식적인 정보를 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정말 냉철할 정도로 현실적인 편이죠. 누군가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하면서 먼 미래 계획을 말하면 ESTP 유형은 그 계획의 어떤 순수한 논리적 구조가 설령 완벽할지라도 그런 계획을 고안한 전문가가 있니? 그런 계획을 진행해봤던 대표적인 사례가 있나? 그런 계획을 현재 네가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은 난 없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대충 들어주고 맙니다. 현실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이죠. ESTP 유형은 현실적이고 실용적이지만 직접 경험한 것을 훨씬 더 신뢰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왜냐하면 S는 쉽고 빠르게 활용 가능하고 신뢰 가능한 정보를 좋아하는데 P 인식지향적이잖아요. 그러면 SP 유형은 기본적으로 쉽고 빠르게 체감되고 인식되는 정보에 민감합니다. 쉽고 빠르게 체감된다는 것은 변화라는 것 자체에 예민하다는 거죠. 내가 직접 경험했다는 것은 남들이 경험했거나 책에 써 있거나 이런 것들보다 가장 확실한 변화를 내 뇌에 때려박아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야. 아, 됐어. 나 잘 모르겠어. 그런 거. 이랬다가도 주변 사람들이나 혹은 자기가 직접 체감해서 효용을 이렇게 맛본 순간 야 이거 대박이네. 야 미쳤다. 이거 개꿀. 네 말이 맞았네. 이거 너 천재 아니야? 야 나 이제부터 네가 하는 말 그냥 무조건 다 믿. 약간 이런 식으로 태세 변환을 우두루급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체감하는 과정에서 논리적 타당성까지 스스로 납득이 됐다? 이거는 그냥 자기가 스스로 전도사가 돼가지고 주변에 야 이 방법 어떠냐? 야 이 방법 지리지 않냐? 약간 이러고 다니면서 거의 이제 스프링 풀러가 되는 거죠. 반면에 ENTP 유형은 N 선호입니다. 선호하는 정보들의 특징들이 되게 좀 직관적으로 잘 느껴지지만 그렇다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쉽게 보기는 어려운 것들이 많죠. 의미, 상징, 가능성, 본질, 미래 이런 것들. 그래서 ESTP 유형에 비해서 정보를 처리할 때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NP 유형답게 개방성이 엄청 높거든요. N, 상상지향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가능성을 떠올리는데 P, 그러한 과정에서 어떤 명확한 목적성이 있기보다는 그냥 떠오르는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연상시키고 그리고 그걸 또 생각해보다가 새롭게 떠오르는 걸로 넘어가고 개방성 끝판왕이죠. 이렇게 개방적인 인식체계와 또 T를 선호하는 사고체계를 가지고 있다면 직접 체감한 것을 토대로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근거를 뽑아내는 ESTP와는 다르게 ENTP는 뭔가 생각을 하더라도 이걸 좀 잘 정리해서 소화시키기에는 나름대로 내가 좀 생각도 해봐야 되고 조사도 해봐야 되고 정리도 해봐야 되고 이럴 필요가 많아요. 그래서 ESTP에 비해서 ENTP는 조금 더 학문지향적이거나 탐구지향적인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에니어그램에서 5번과 같은 성향이죠. 그리고 이러한 성향은 대체적으로 그 사람을 독립적이고 수집적이고 다소 관조적인 모습으로 변모시키죠.
ESTP 입장에서 가장 체감하기 쉬운 것이 바로 실제로 내가 직접 경험을 했거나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서 결과물이 달라지는 간접 경험 정도가 아주 강렬한 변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ESTP 유형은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의 상태 혹은 퀄리티에 더 좌지우지 당하기 쉽죠. 비록 스스로는 아, 난 이 사람들이랑 달라라고 생각할지라도 말입니다. ENTP 입장에서 체감하기 쉬운 것 역시 당연히 직접적인 경험, 큰 맥락에선 같은데 NP 특유의 개방성, NT 특유의 어떤 지적 호기심 때문에 실제로 의미를 부여하는 체감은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통한 간접 경험보다는 오히려 인터넷이나 어떤 매체를 통해서 보는 이론, 지식, 정보, 뉴스 이런 것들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이 사회를 이해하고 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많은 지식들, 이론들, 가설들 이런 것들을 탐구하고 또 깨달음을 느끼면서 재미를 느끼죠. 그래서 같은 ETP 유형일지라도 ESTP는 뭔가 현실적이고 물리적인 경험에 예민하다면 ENTP는 보다 지식적이고 정보적인 자극을 추구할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ESTP 유형은 직접 수행해서 얻어낸 성과를 스크린샷, 영상, 인증 이런 증거를 가지고 들이밀 때 더 설득하기가 좋겠죠. 반면에 ENTP 유형은 논리적으로 검증된 이론이나 아이디어를 그 이론과 가설을 보여주는 자료를 가지고 들이밀 때 오히려 호기심을 보이면서 오 뭐야 이거 좀 말 된다? 야 이거 실제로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약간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유도하기 쉽다는 거죠. 마치 ESTP 유형이 그래서 이걸 누가 해본 적이 있는가? 안 해봤다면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닌가? 라고 물을 때 ENTP 유형은 꼭 해야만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나? 난 이거 될 것 같은데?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것처럼 서로 선호하는 정보의 특징이 다르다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차이가 야기될 수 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보통 EP 유형분들이 영상 시청 지속 시간이 좀 짧습니다. 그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하고 끊을게요. 자세한 내용은 또 요청해 주시면 바로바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